아,
진짜 재밌어.
실패하면 어떡해요?
아니야, 다 선장님이 알려주니까 잘 할 수 있어.
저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아빠부터.
이거 애들 다 써야 돼요?
예.
이거 다 써야 돼요?
아빠부터 이렇게 해서 배우면
내 것도 당연히 써줘.
이거 해갖고 썼어.
돼요.
뭐야?
아니, 내 거랑 딱 달랑 둘이만 써놨어. 아.
아니, 내가 쓸게, 내가. 아, 애기들 거 써야지.
응.
아, 애들 거?
그 저기는 이따 학생이 저 노란 거 이따 입으면 돼. 밖에서.
응.
민주는 크니까.
어딨어? 엄마 어때? 스타벅스. 엄마 이거 어때? 스타벅스.
괜찮은데?
어?
그러게요.
이게 여기서 하룻밤 자는 거야? 얼마야? 하룻밤 자는 건? 야경 하면 자게 해준다잖아.
야, 위로 올라가자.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조금 이따가 수빈아.
이따가.
아빠 이거 잠깐만.
호루라기는 물에 빠졌을 때 부는 거야. 나 구해주세요.
<laughs>
지금 물면 안 된대.
지금 울면 안 돼.
빠져볼까 한번?
수빈아, 손 흔들어봐, 수빈아. 유신이도 손 한번 흔들고.
우리랑 육포도 있네.
응. 재하도 손 흔들어줘. 재하, 손 흔들어줘.
맥주랑 생수.
아, 재하 한번 손 흔들어 주세요. 할머니 안녕 그래봐. <laughs>
하지마, 불지 마, 시끄러.
민주도 안녕. 민주 틱톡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민주야?
그래, 너 이런 거.
민주야, 이 틱톡 올려야지.
그래, 너 민주 이런 거 틱톡 올려야지.
어? 요트 탔어요 이러면서.
어.
엄마 저번보다 이게 더 좋다. 투명이보다 요트가.
저번에 어땠지?
엄마 뜯어주세요.
그때 위에 올라갔죠, 그죠?
아, 제가 좀 해줘, 오빠.
아래는 조금 했어요.
어? 다 썼어?
여기.